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내일 아침에 일단 어, 상승 가능성 있는 종목이 예, 하나 더 있는데요. 어, 광명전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 하락한다면 어, 이천육백 원까지 일단 하락 가능성이 있고, 어, 두 번째는 일단 올라간다면 어, 삼천백 원대를 돌파해서 어, 지지한다면 안정적인 상승을 일단 어, 할 수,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 내일 만약에 시가 매수를 하세요. 어, 저항 줄 수 있는 자리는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삼천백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거기에서 일단 어, 돌파하지 못하고 걸리면 거기서 일단 단타로 끝나는 거고요. 어, 만약에 삼천백 원을 돌파해서 어, 상승한다면 어, 급등사, 어, 급등으로 일단 이어갈 수 있는 어, 그런 상황이 나올 겁니다. 어, 상황적으로 일단 보셨을 땐 어, 장기적으로는 어, 광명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구리값 인상으로 일단 보시고 좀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중장기적으로는 일단 삼천오백 원에서 어, 사천오백 원대까지 일단 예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현재 상황에서는 일단 내일 시저가 매수이기 때문에요. 시장가 매수를 일단 일 차 하시고 이 차적으로는 어, 이천육백 원대 매수를 어, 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잠깐. 그리고 단타 종목은 어디까지나 다, 단타 위주로 보시는 게 좀 좋습니다. 그 대신 만약에 수익 나면 어, 안전하게 본전 스탑을 걸든가 아니면 익절하신 만큼 걸어주면서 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